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단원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꺾은선 그래프는요, 우리가 일 학기 때 아마 막대 그래프를 배웠을 거예요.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는 한눈에 보기 편하고 비교하기가 편하잖아. 근데 이 꺾은선 그래프는 막대 그래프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막대 그래프가 뭐 이렇게 이렇게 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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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막대 그래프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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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해 주는 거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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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야. 그럼 이런 꺾은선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꺾은선 그래프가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이 꺾은선 그래프를 보면 뭐 비교하는, 뭐 변화하는 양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잖아. 얘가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 뭐 이렇게 내려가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쉽게 볼 수 있어서 우리는 꺾은선 그래프를 보는 겁니다. 아, 비교하고 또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뭐야, 이제 변화하는 양을 볼 때 우리는 꺾은선 그래프를 우리는 화, 어, 활용해서 문제를 풀이합니다. 알겠죠? 바로 보자. 꺾은선 그래프 수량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입니다. 이걸 선분으로 이어 그린 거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막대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 막대 그래프를 우리는 유식한 말로 히스토그램이라고 그래요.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 히스테리그램 이런 거 아니고요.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걸 연결해 놓은 걸 우리는 꺾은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가로는 시각, 시각, 세로는 온도, 온도, 한 칸은 일 도. 꺾은 선은 교실의 온도를 나타냅니다. 시간에 따른 변화를 알아볼 때 꺾은 선 그래프. 자, 어떤 거? 변화를 알아볼 때, 변화를 알아볼 때. 알겠죠? 변화를 알아볼 때, 아, 얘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지? 이런 변화를 알아볼 때 우리는 뭘 사용한다? 꺾은 선 그래프를 사용한다. 꼭 기억하세요. 콩나물의 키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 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 처음에, 어, 처음에 일 일, 일 일에 삼 센티미터, 이 일에 오 센티미터, 오 일에 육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는 거잖아. 꺾은 선 그래프에서 가로와 세로는 각각 무엇을 나타냅니까? 가로는 날짜, 세로는 키를 나타내죠. 그죠? 그 다음에 세로 눈금 한 칸은 몇 센치? 일 센티미터네요. 지금은. 꺾은 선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콩나물의 키를 나타내죠. 콩나물의 키, 키, 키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을 뭐 적어주면 되겠네요. 됐죠? 넘어가자. 자, 음식물 쓰레기의 양 뭐 이런 거 이렇게 나타내, 꺾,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면 가장 많이 어떻게 올라갔을 때 떨어졌을 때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단 말이야. 변화의 어떤 상태를 볼 수 있는 게 꺾은 선 그래프의 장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여기 이제 지금 십오부터 나타냈잖아. 이 밑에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 필요 없는 걸 우리는 물결선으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알겠죠? 물결선으로 이렇게 나타내서 이 밑에는 없습니다. 여기서 여기 이만큼 건너뛰어 버린 거야. 그치? 그치? 십오 밑으로는 필요 없으니까 건너뛰어 버린 거야.
오케이? 이렇게 나타내는 거 물결선이야. 중간값 예상할 수 있는 거야. 그죠? 자, 보자. 식물의 키를 조사하여 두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서 식물의 키가 가장 큰 때는 몇 월입니까? 아, 오, 가장 큰 때는 오월이죠. 오월. 오월. 그죠? 식물의 키가 가장 많이 변한 때는 몇 월과 몇 월입니까? 몇 월과 몇 월 사이. 식물의 키가 가장 많이 변한 때는 가장 많이 변한 때는요. 여기는 지금 일, 영 점 오, 여기는 일 변했고요. 한 칸이 이니까 일 변했고, 여기는 삼, 여기는 사, 두 칸 변했으니까 사월에서 오월. 여기도 사월에서 오월이 제일 많이 가파르게 올라갔잖아. 그렇지? 가장 이거하고 이거 차이가 가장 크잖아. 얘보다 이, 이거 세 칸이고 얘는 하나, 둘, 셋, 네 칸 올라갔으니까 사월에서 오월, 사월에서 오월, 사월과 오월 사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적어줄 수가 있겠네요. 두 그래프 중에서 값을 읽기 더 편한 그래프는, 값을 읽기 더 편한 그래프는, 값을 읽기 더 편한 그래프는 무엇입니까? 자, 뭐가 되겠어? 여러분 딱 봐도 뭐가 편하니? 여러분은 뭐, 뭐가 편해? 좀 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나온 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걸 또 더 세부적으로, 얘 지금 한 칸이 몇이야? 한 칸이 일 센티미터고요. 얘는 한 칸이 이 센티미터잖아. 한 칸이 이 센티미터. 그치? 그러니까 좀 더 자세하게 나온 게 보기가 더 편한 거죠. 그죠? 맞니? 그래서 나 그래프가, 나 그래프가 보기가 더 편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넘어가자. 꺾은 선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야. 가로와 세로 중 어느 쪽에 조사한 수를 나타낼 것인가를 정합니다. 눈금의 한 칸의 크기를 정하고 조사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의 수를 정합니다. 가로 눈금과 세로 눈금이 만나는 자리에 점을 찍습니다. 점들을 선부로 잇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에 알맞은 제목을 붙입니다. 항상 제목을 맨 끝에 붙이네. 그치? <laughs> 자, 물결선 뭐 이런 거 잘 생각하고 그리면 되는 거예요. 자, 삼 번 봅시다. 학교 운동장의 온도를 조사해 나타낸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가로의 시각을 쓴다면 세로는 뭘 써야 돼? 온도를 쓰면 되겠죠. 온도. 그죠? 세로 눈금 한 칸을 몇 도로 하면 될 것 같아? 몇 도로 하면 될 것 같아? 일 도로 하면 되겠죠. 일 도씨. 그치? 이 도로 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 홀수도 있고 짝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변화량이 뭐 그렇게 큰 건 아니니까. 자, 보자. 자, 그려봅시다. 자, 오전 열 시에는 몇 도? 사 도. 점 딱 찍고요. 오전 열한 시에는 팔 도. 팔 도. 열두 시에 십삼 도. 점점 올라가네요. 오후 한 시에 십구 도. 두 시에 이십 도. 그 다음에 세 시에 십팔 도. 이제 여기서 점점 떨어지겠죠. 여기까지만 조사했네요. 그죠? 자, 한번 연결해보자. 여기에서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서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여러분 자로 그리세요. 대충 그리지 말고. 자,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죠? 그죠? 넘어가죠.
자, 보자. 현경이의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별 최고 기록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리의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별 최고 기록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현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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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경이는 점수가 이게 초가 줄어드는 게 좀 좋아지고 있는 거잖아. 기록이 올라가고 있는 거고. 이 초가 올라가는 게 좀 늦어지고 있는 거니까 얘는 뭐 이렇게 성적이 떨어지고 있는 거고. 그지? 어, 현경이의 기록보다 해리 기록의 변화가 더 심해. 얘가 기록 변화가 더 심해. 그지? 기복이 심한 애네. 현경이와 해리의 스피드 스케이팅 사 차 대회 최고 기록의 차는 얘는 몇이고 얘는 몇이니까 이거에서 이거 빼면 몇 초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표 두 개를 보고 비교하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피겨 스케이팅 선수의 기록을 조사하여 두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서 이 선수의 기술 점수는 점점 이 선수 일, 일 알맞은 말에 어, 지금 기술 점수, 구성 요소 점수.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한 선수에 대한 기술 점수와 구성 요소 점수 이걸 본 거네요. 이 선수의 기술 점수, 이 기술 점수는 점점 올라가고 올라가고 어, 프로그램 구성 요소 점수는 점점 떨어지고 있죠. 프로그램 구성 요소 점수의 변화가 가장 적은 때는, 가장 적은 때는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 한 칸밖에 없으니까. 그치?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사이 이렇게 우리가 정-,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년도에 비해 기술 점수가 가장 많이, 기술 점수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 거 여기잖아. 여기. 여기 지금 벌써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나 올라갔잖아. 그치? 맞아? 그럼 십육 년에서 십칠 년. 전년도에 비해, 전년도에 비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비해 이천십칠 년도가 제일 많이 올라갔죠. 그죠? 이천십칠 년. 됐냐? 아, 이천십칠 년 이 선수의 기술 점수와 프로그램 구성 요소 점수의 합은 몇 점입니까? 여기 몇이야? 얘 한 칸이 이 점이잖아, 지금. 그지? 그러니까 얘는 칠십팔 점, 칠십팔 더하기 얘는 몇이야? 여기가 한 칸이 얘도 이 점이잖아. 그러니까 백삼십이 점, 백삼십이. 그러면 몇 점이야? 어, 이백십 점이니? 이백십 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됐니? 표 보고 점 찍고 그리고 뭐 이런 거 어렵지 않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